개웃겨. 사탕숭배.
경험치도 왔어. 미국도 죽여줬어.
아.
컨텐츠 내어줬어. 편의점도 챙겨줬어. 뭘 원하는 거니? 자석 빼고 열만 쓰던 리서치보다 또 쓰는 게 내 말 들어줬는데 여전히 또 내가 가져해
<laughs>
가면을 벗어 던져버리고
목소리 어떻게 된 거냐고. <laughs>
날 위해 끝까지 이용해줄게. 더 이상 본심을 숨길 순 없어. 사이복스 난 안아줄게. 사이속이 씹새끼다.
헉. 아.
해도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이렇게까지 해주는데 끝까지 지금 처먹을 국민만 처하는데 그렇게 물 먹는 음식이랑 늘 가는 식당이랑 매일 보는 것조차 제대로 유도 못하는 지금까지
몰라 어디서 오는 거야. 아, 클립본이 다 냈다 잡아. <laughs>
우린 당신의 뜻을 잘 알고 있어요.
미친 거 아니야?
우리에게 우린 행동으로 답해요.
<laughs>
그래 너희 나는 나를 숭배해. 하지만 알고 있어 가면 무도해. 날 이용해서 파국으로 끌고 가려 해.
아, 여자 목소리 너무 좋은데?
그렇다면 나도 이용해줄게. 가면을 벗어 던져버리고 돈 좀 써서 좀 사용해. 나를 신으로 좋아하는 너희들 난 이 끝까지 더 이상 본심을 숨길 순 없어.
<laughs> 붙어있는 거 보면 인간이 <laughs>
자석을 계속 쓰고 싶은데
레알.
좋네.
<laughs> 아!
좋네. 좋네. 좋네.
<laughs>
좋네.
<laughs>
좋네.
뭐 이런 문화가 있나 봐. <laughs> 아, 개웃기네. 다들 뭐 악령에 약간 지배당한 그런 거 아니죠? 그냥 노래를 즐기시는 거죠? <laughs> 뭐 집에 약간 뭐 이런 약간 종교 뭐 이런 거 아니죠? <laughs> 노래 처음 그 이름부터 메이플 디렉터 신창섭이신데 처음 듣는 노래가 좋네요. 그래요. 저는 아 근데 저는요. 저 약간 락이 더 마음에 들어요. <laughs> 생사여탈.
검정색 움직이는 거 저거 말한 거구나, 이모티콘. <laughs> 어디서 난 거야, 저거. 탈.
사람들이 하나 둘 보이지 않아. 갑자기 무슨 일이 발생한 거지?
헉.
메소 사이 사람들이 떠나가고 있어. 도대체 누가 이런 끔찍한 짓을. 정신 차려, 망설일 시간이 없어. 범인을 찾아. 생계가 위험하잖아.
생계가 위험하잖아.
저기 혹시 어디 가는 길인가요? 저 말인가요? 리부트 찾았다. 쳐 죽일 범인들.
헉.
게임을 즐기고 있는 리선족. 이대로 방치해버린다면 유저도 매도 전부 다 사지고 말 거야. 아무도 지켜주지 않는다면 내가 지켜내고 말겠어. 계속 유저들을 뺏어간다면 저 죽여버리겠어. 리선족.
하! 이해했어, 이제 드디어. 뭐야, 이거. <laughs>
분명히 리부트는 박살났는데 갑자기 메소값이 왜 이러는 거지?
채팅 뭐야, 개무서워. 어, 무서워요.
극심한 고통 견디며 얻은 메소가 실시간으로 박살나고 있잖아.
<laughs>
정신 차려, 망설일 시간이 없어.
채팅 무슨 일임? <laughs>
범인을 찾아. 생계가 위험하잖아. 저기 이 노래 제목이 뭔가? 온 세상에 리선족 찾았다. 역시나 또 너야. 끔찍한 사탄의 혈우 리선족.
어, 깜짝 놀랐네, 채팅 보고.
이대로 방치해버린다면 잠깐 보면서 또 전부 다 박살나고 말 거야. 아무도 지켜주지 않는다면 내가 지켜내고 말겠어. 계속 내 한다면 저 죽여버리겠어. 리선족.
<laughs> 채팅 개무섭네, 이거. <laughs>
리선족.
살려주세요. <laughs> 아니, 채팅이 너무 무서워. 뭐야. <laughs> 채팅 개무서워요. 어, 무서워. 어. 쳐 죽여버리겠어의 여파. <laughs>